오늘 오후 네 시 자신의 거취와 관련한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예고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결국 조금 전 기자회견을 열고 선거대책위원회에서 맡고 있는 모든 직책을 내려놨습니다. 자, 이에 당원들과 지지자들의 맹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왜 당대표직은 내려놓지 않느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비판 여론은 더욱더 고조될 듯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조수진 최고위원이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공보단장직에서 사퇴하지 않으면 본인이 상임선거대책위원장직에서 물러나겠다는 입장을 밝혔던 이준석 대표. 결국 조금 전 기자회견을 열고 선거대책위원회에서 맡고 있는 모든 직책을 내려놨습니다. 자, 마치 당대표직을 내려놓고 정계를 떠날 듯 엄포를 놓더니 결국 임시직인 선대위에서 맡고 있는 직함만 내려놓은 것인데요. 원래 이준석 리스크는 언제든 재발할 활화산과도 같았다라는 예측이 많았죠. 이른바 울산 회동으로 술 처먹고 가출했던 이준석이 결국 당무에 복귀하고 선대위 출범식에 참석은 했지만 언제든 수가 틀리면 돌출 행동을 할 여지가 크다는 것이었는데요. 결국 이런 예측이 꼭 들어맞았고 대선이라는 전쟁을 치르는 와중에 정당의 대표가 두 번씩이나 해당 행위를 하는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일을 당원과 지지자들은 목격하고 있습니다. 무슨 뭐 대선이 애들 소꿉장난하는 건 아닐 텐데 말이죠. 일단 어제 오늘 일어난 일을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준석 대표와 조수진 최고위원 양측은 어제 선대위 비공개 회의에서 윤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와 관련한 언론 대응을 놓고 고성을 동반한 언쟁을 벌였습니다. 이게 언론에 하루 종일 대서특필됐는데요. 이준석이 김건희 씨 의혹 대응을 논제로 꺼내들자 조 최고위원이 윤 후보의 말을 전달하는 식으로 앞으로는 의원님들께서 각자 판단에 따라 적극적으로 지원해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론 대응을 전담하고 있는 선대위 공보단장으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이죠. 더군다나 김건희 씨에 대한 여권의 공세와 관련해 국민의힘이 당 차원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지층과 당원들의 불만이 고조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이 같은 조 최고위원의 건의에 난데없이 윤핵관, 즉 윤 후보 측 핵심 관계자가 자신을 공격하는 보도부터 정리하라 이렇게 요구했다고 하죠. 김건희 씨에 대한 대응 전략을 논하자고 지가 먼저 말을 해놓고 그에 대한 의견을 조 최고위원이 말하자 갑자기 난데없이 윤핵관 얘기를 꺼낸 것입니다. 이에 조 최고위원은 난 상임선대위원장이 아닌 후보의 지시만 받는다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이준석은 책상을 탕 치며 밖으로 나갔다는 게 이날 회의장에 있었던 사람들의 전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상황도 정리가 좀 필요한데요. 회의 후 조 최고위원이 내부 갈등 사건에 대해 모두 제 책임이란 입장을 밝혀 일단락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조 최고위원이 오후에 일부 기자들에게 카카오톡 등 메신저를 통해 이 대표에게 정신건강 우려된다고 비난하며 당대표 탄핵을 주장하는 가로세로 연구소 유튜브 영상을 공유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이준석은 조 최고위원의 사퇴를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조 최고위원은 어젯밤 페이스북으로 여유가 없어 벌어진 일이지만 이유를 막론하고 잘못된 것이다라며 이준석 대표님께 사과드린다 이렇게 거듭 공개 사과를 했는데요. 하지만 오늘 아침 이준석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더 크게 문제 삼기 전에 깔끔하게 거취 표명을 하라며 조수진 최고위원을 압박했고, 금세 또 헤럴드 경제와 전화 인터뷰에서 조 최고위원의 거취 표명이 없으면 내가 떠날 것이다라는 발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이준석, 조수진 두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 중재를 시도했지만 결국 이준석은 예정된 기자회견을 갖고 선거대책위원회에서 맡고 있는 모든 직책을 내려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급박하게 돌아갔던 어제 오늘 상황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준석 사태가 또 재발하면서 향후 대선 과정에서 어떤 파장을 미칠까 많은 분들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냉철한 시각으로 이성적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저는 이준석이 지난 전당대회에서 당대표에 출마할 때부터 부정적 견해를 가지고는 있었지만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사안이나 인물에 대해 선입견을 가지고 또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고 이를 뉴스에 반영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최대한 이준석에 대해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판단하고 또 이를 구독자님들께 전달해드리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원희룡 전 지사와의 녹취록 파문이 불거지고 전당대회까지의 이준석의 언행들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이준석 한 사람 때문에 이번 대선을 그르칠 수도 있겠다라는 우려와 걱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준석에 대한 비판 수위를 점점 높여왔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정당의 대표가 선거 기간에 술을 처먹고 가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으로 이준석이 지금 어떤 자세로 대선에 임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결정적 대목이라고 보는데요. 이준석이 당대표에 당선되기 전 정치적 행보, 정치적 행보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어쩌면 이 같은 일은 예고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수틀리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지들 멋대로 하는 정치를 그동안 해왔기 때문인데요. 이준석은 당시 친박이었던 유승민과 본인의 아버지의 친분 관계로 정치에 입문한 뒤에 상당 시간을 유승민과 함께 정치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탄핵 정국에 자당 출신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가장 먼저 뛰쳐나가 바른정당을 만든 게 바로 유승민이고, 유승민이 가는 길에 항상 이준석이 따라다녔죠.
그런데 유승민과 이준석이 가는 곳에는 어김없이 분열과 갈등이 뒤따랐습니다. 안철수와의 갈등, 손학규와의 갈등 등등등 가는 곳마다 불협화음과 갈등이 폭발했고 결국 유승민과 하태경, 이준석 등은 새로운 보수당이라는 뭐 누가 쳐다보지도 않는 정당에 고립되고 말았죠. 이들이 몸담았던 새누리당, 바른정당, 바른미래당, 뭐 새로운 보수당은 작은 체격 때문에 항상 다른 세력과 연대를 꾀했지만 결국 어김없이 갈등이 촉발됐고 항상 문제를 일으켜왔습니다. 그러더니 결국 지난 총선에서 황교안 대표의 이상한 결단으로 당시 미래통합당에 들어와 둥지를 틀게 된 이들은 오늘날 어김없이 분란을 일으키고 분탕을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건 일종의 습관적 분탕, 유승민, 이준석이 가지고 있는 정치 디엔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때문에 저는 더 늦기 전에 차후 정권 교체 이후에도 이들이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니 조기에 쫓아내야 한다고 주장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이 대선 기간이니 좀 참자라는 의견과 지금 당장을 외치는 의견의 차이가 존재할 뿐 이준석이 정말 예뻐서 그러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앞으로 대선 두 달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입니다만 어차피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이라면 십이월 중으로 제거하는 게 맞았습니다. 다만 명분이 중요했는데요. 지난 가출 사태와 오늘 기자회견 이 정도라면 이준석이 충분히 해당 행위를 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에 엄중하고 냉철한 당원들과 지지자들의 비판이 뒤따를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